오늘은 요즘 전국적으로 확산 중인 홈쇼핑 또는 온라인 쇼핑몰에 관련된 문자 범죄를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문제는 요즘 이 문자로 피해를 당하는 분들이 확산되는 추세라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건 단순한 스팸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왜냐? 정보 탈취를 노리는 정교한 사이버 공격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요즘은 다들 집에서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실제로 물건을 받아보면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반품을 합니다. 우리는 쇼핑을 하고 흔히 하는 게 반품입니다. 이때를 악용한 범죄가 생겨난 겁니다. 물건을 반품하려고 반품 요청을 눌렀다가 지금 내 통장이 털리고 계좌 비밀번호까지 다 노출되는 범죄가 퍼지고 있다 이겁니다. 최근 보안연구소가 포착한 악성 피싱 이메일 제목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환불 또는 반품, 상품 파손 요청 안내 또는 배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것인데요. 특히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으로 물건을 자주 구매하시는 분들이 더 당하기 쉽습니다. 왜냐? 내가 구매하고 반품한 물건이 파손됐다는 건가? 아니면 내가 요청한 환불 반품 관련 문자구나 하고 의심하지 않고 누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자나 이메일은 택배사나 홈쇼핑몰을 가장해 신뢰를 기반으로 클릭을 유도하는 게 핵심이라고 하는데요. 이메일이나 문자로 귀사에서 배송받은 제품에 이상이 있으니 확인 요청한다 라면서 배송 정보와 제품 상태를 정리한 파일함을 함께 첨부하니 확인 후 적절한 조치를 해달라는 내용을 보냅니다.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하면서 이걸 클릭하는 순간 내 통장, 주소, 가상화폐까지 모두 해커의 손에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번 공격은 단순한 바이러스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정교한 정보 수집용 악성 코드로 대상은 인터넷 뱅킹 사용자, 온라인 쇼핑 사용자, 그리고 암호화폐 이용자까지 포괄됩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도 사용자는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백그라운드에서 개인정보가 실시간으로 유출된다는 것입니다. 실제 피해 직전 사례를 보면 이렇습니다. 경남 진주에 거주하는 박모 씨는 실제 메일 수신 후 첨부 파일을 열려다 멈췄다고 하는데요. 왜냐? 식품명에 쓰여있던 수상한 외국어와 불필요하게 반복된 압축 파일에 수상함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또 어떤 분은 상품을 주문하고 배송 관련 문자를 받았는데 자세히 보니 본인이 주문하지 않은 식품이 적혀 있어서 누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꼼꼼히 살펴보지 않았다면 당할 뻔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처럼 한 번의 멈춤이 피해를 막는 핵심 열쇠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잠깐 멈추고 내용을 자세히 꼼꼼히 살펴보고 누르라는 얘기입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이 공격이 이메일을 넘어 문자 메시지까지 확산됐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물건을 주문하면 언제 오려나 하고 휴대폰으로 배송 상태를 확인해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배송 상태 확인 링크를 클릭하면 거기서도 악성 앱 설치 페이지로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보안연구소 관계자는 특히 안드로이드 기기 사용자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허용이 활성화돼 있을 경우 1, 2초 만에 backdoor가 열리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압축 파일을 연 순간부터 내 정보는 공격자와 연결된다고 했는데요. 꼭 기억하실 것은 문서처럼 보인다고 해도 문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배송, 반품, 환불 같은 단어가 포함된 첨부 파일이나 링크는 일단 의심부터 하시고 잘 살펴보고 내가 주문한 상품인지 내가 반품한 상품이 맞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누르시기 바랍니다. 보안은 기술이 아닌 습관입니다. 이제 반품 배송 확인 이런 문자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반품 문자만 보고 클릭하는 순간 내 정보가 다 그놈 손에 넘어갑니다. 이 방송이 소중한 정보를 지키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